안보 분야는 외신만, 경제 분야는 경제지만 질문할 수 있는 건가요? 어쩌면 윤석열 대통령은 억울할지도 모릅니다. 기자회견을 안 하면 안 한다고 날리고 하면 조국혁신당을 비롯한 야당들, 여러 언론들의 서늘한 비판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비판받고 욕먹는 일도 대통령의 중요 업무 가운데 하나이니 묵묵히 감수하시길 바랍니다. 서울 용산 대통령실에서 열린 윤석열 정부 2년 국민보고 및 기자회견은 90분 동안 진행됐습니다. 윤 대통령의 모두 발언은 20분 남짓 있었습니다. 의료개혁 주제 하나만으로도 51분을 썼던 데 비하면 양호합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와의 회담 중 비공개 부문에서 민주당 주장 85%, 대통령실 주장 70%가량 발언 분량을 챙겼던 때와 비교해봐도 그렇습니다. 윤 대통령이 워낙 가치와 이념을 중시하시니 혹시나 입맛에 맞는 언론사와 기자들에게만 질문 기회를 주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기우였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외교 안보 분야 질문 기회는 외신에게만 주고 경제 분야는 경제신문사에만 질문 기회를 주는 규칙은 도대체 누가 만든 겁니까? 외교 안보 분야를 질문한 기자는 로이터, AFP, 니케이, BBC 소속이었습니다. 외신들에도 질문 기회를 줘야겠지만 국내 언론에 외교 안보 분야 질문 기회를 주지 않은 것은 문제입니다. 대일 굴종 외교를 한일 관계 정상화로 포장하고 가치와 이념을 앞세운 미일 편중 외교의 폐해에 대해 질문하고 싶은 국내 언론들은 없었을까요? 경제 분야는 매일경제, 한국경제, 서울경제 이렇게 경제신문 기자들만 질문했습니다. 질문 기자 선정 방식이 너무 유치하지 않습니까? 윤 대통령은 취임 100일 이후 1년 9개월 만에 취임 2주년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1주년 그리고 새해 기자회견은 윤 대통령의 독특한 취향을 존중하는 언론사를 콕 집어서 단독 회견을 했죠. 그게 훨씬 편하기는 할 겁니다. 그런데 발전은 없습니다. 앞으로 기자회견을 또 할 기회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대통령실 참모들과 오늘 기자회견에 대해 평가하시길 바랍니다. 조국혁신당이 왜 윤 대통령에게 벌거벗은 임금이라는 수식어를 주는지 토론해 보시길 바랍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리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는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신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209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